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진입니다. 이번 영상 컨텐츠는 하나만 있어도 든든한 아이템인 스칼렛 백팩 리뷰 영상이에요. 학교만 벗어나면 백팩 안 쓸 줄 알았는데 직장인 백팩도 디자인이 깔끔하니 괜찮더라고요. 일반 천 가방이 조금은 지루하게 느껴지는 요즘, 이럴 땐 스타일리시하고 세련미 뿜뿜한 디자인의 백팩을 메고 외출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제가 메고 외출한 백팩은 이십일 년 신상 에버라스트 더 가벼운 스칼렛 백팩이고 빨강색이 너무 멋스러워서 레드 백팩으로 픽했어요. 모던 캐주얼의 혁신적 변신으로 여성들의 일상 스타일을 표현하는 전세계 우먼을 위한 스타일 스칼렛 제품이고 원단은 인터록백킹 마이크로 원단을 사용했어요. 이 원단은 촘촘한 밀도의 원단으로 부드러운 촉감 등 고급스러우며 원단 표면에 발수 가공 처리를 하여 생활방수 기능이 있는 경량 라이트 원단을 사용했어요. 후면에는 자주 사용하는 물품을 수납할 수 있도록 지퍼형 수납 공간이 있고 분실 우려가 적고 자주 중요한 물품을 안전하게 넣을 수 있어요. 양측면에는 자주 사용하는 물품을 수납할 수 있도록 오픈형 수납 공간이 있고 분실 우려가 적고 자주 사용하는 물품을 깔끔하게 넣을 수 있어요. 크기도 적당하고 색감도 너무 예뻐서 딱 제 거인 백팩. 편하고 패션도 완성하고 너무 좋아요. 오늘은 메고 이렇게 외출을 했고 카페에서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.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깔끔해요.
오케이. 가.